걸어봐야지.
좋아, 하나 사야겠어.
결제 도와드릴까요? 이거 한 번만.
네, 가능하세요.
그래서 반차에서 연차 낸 거구나.
응.
제대로 된 게 진짜 없어.
이거 왜 필요해, 언니가 이게?
아니, 트레이 너 안 써? 집에서? 난 트레이 되게 많이 쓰거든. 아니, 이거 진짜 귀여워.
50만 원 진짜 에바야, 솔직히.
그니까.
<laughs> 내가 그려줄게, 아크릴로.
야, 이런.
얼만데, 이거?
3만 9천.
3만 원? 3만 9천 원?
어.
이런 오리엔탈리즘이 좋아요, 개인적으로.
난 다 좋아. 나도 좋아.
난 자개 막 이런 거.
그래.
진짜 예쁘다.
그래. 그치?
얼마야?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3, 3980.
2천? 3천?
0 하나 빠졌으면 사고 싶을 정도야.
음.
나 나중에 집 약간 이런 오리엔탈리즘을 좀 가미해서 꾸며봐야겠어.
그래, 그래, 그래. 섞어, 섞어. 어, 어.
오.
어머, 너무 예쁘다.
우와. 언니가 같이 가준대요. 신혼집. 이게 다 뭐야?
아, 진짜 많아.
검찰청에서 등기 왔었고. 무섭다, 뭔가.
야, 아직 새집 냄새. 그 인테리어 왜 이래?
잠깐만. 나 불을 어떻게 켜는지도 까먹었어. 잠깐만.
이거 두꺼비 집 내려간 거 아니야?
아, 내렸나? 잠깐만.
먼지 쌓인 거.
먼지 쌓였어?
몇 개월이나 안 왔는데 그런 거 치고는 아무렇지 않아.
음.
고를 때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laughs> 골랐을까. 하나하나.
그냥 웃음밖에 그저 웃지요.
야, 이런 건 가져가라. 아깝다, 야.
이거?
이쁘네.
이거 내가 그린 거잖아.
진짜?
어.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는 어떻게, 나 줘.
가질래요? 어, 그래?
너무 예쁜데? 진짜 줘? 이렇게 흔쾌히?
어.
우와, 뭔가 느낌 있어. 딱 모던한 그.
어. 이거 프레임까지 다 줄게.
진짜?
응.
미쳤다. 어머, 이거 그냥 공짜로 받아도 되는 거야? 뭔가 산 줄 알았어, 당연히.
응.
우와.
응. 나중에 줄게요, 언니. 그거 이사 가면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나 안 까먹어야지. 여기 기록해놔. 그래, 여기서 우리 집들이를 했었지.
그거 집들이 하고 얼마 후에 깨졌냐?
아, 진짜 아까워.
아깝지.
저 카레 아니야? 이거는?
어.
맞네, 일본 카레. 에휴. 갈까요?
곡지 모아졌어. 이 반죽하는 것도 찍어, 나. 이따 내가 귀여운 모양으로 반죽할 거야. 원하는 모양 나한테 말해주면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해줄게. 엄마, 어떻게 하는데?
뜨거운 물 넣어야 되니 잠깐만 해줄게. 물을 조금만 넣어야 돼. 어.
이거 그냥 네가 하는 척, <laughs> 네가 하는 척만 하는 거잖아.
어? 이거 뜨거운 물인데? 어?
얘가 차가워서 안 뜨거워.
무서운데?
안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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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엄마! 아, 진짜 뜨거워!
엄마, 엄마 얘 싫어해?
아, 엄마!
쏘리.
아.
너 잘못한 거 있니? 왜 이래?
아, 요즘 저기 뭐 불에 데이는 거 트라우마 있단 말이야. 여기 데인 거 보이지? 그래서 내가 아니 그래서 뜨거운 걸 못 하니까 네가 하는 거야.
근데 왜 나한테 왜 그러는
자, 이제 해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왜 내 손에 뭉쳐?
뭉쳐 뭉쳐. 잠깐만 이렇게 봐.
엄마 뜨거운 물 좀 더 부어 여기다가.
그러니까 물이 부족하다.
되고 있는 거 같은데?
음,
그치?
음.
곰돌이.
오, 우와.
와, 팩을 많이 넣었는데 진짜 진하다. 곰돌이? 여기.
어,
근데 아, 아니, 엄마.
어? 곰돌이 뜯어졌어.
곰돌이.
이걸 어쩌면 좋아? 완전 실패인데?
실패야? 엄마 왜 이래? 엄마 이거 실패야.
왜 이래?
아니 이런 적이 없는데? 가만있어 봐.
망한 거 같아. 어떡해.
아니야, 맛만 있으면 되지. 나 이거 먹어본다. 음, 맛있어.
맛있어?
진짜.
아빠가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하트.
그래? 이거 먹어.
하트 먹을 거야.
둘 중에 뭐 먼저 읽을까?
힘든 일을 먼저 하라.
이건 읽었어, 몇 페이지?
그 몇 페이지만 읽었잖아.
음. 맛있어 보여.
쉬는 거 너무 좋다.
음.
난 잠 잠봉베르의 맛이 슬퍼.
왜?
9월, 10월 동안에 내가 입맛 없어서 딴 거 안 먹고 잠봉베르만 엄청 먹은 거 알지?
음, 음, <laughs> 어.
기억나지?
왜 그랬어?
몰라. 그때 약간
진짜 다 먹기는 싫은데 잠봉베르가 먹고 싶다 했어.
맞아.
<laughs>
유일하게 잠봉베르만 먹을 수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그때 우리 둘이 잠봉베르 파는 카페 추석 연휴라서 많이 열지도 않았는데 찾으러 한참 걸어가지고 갔던 거 기억나.
응. 근데 지금 이거 되게 오랜만에 먹거든?
음.
그래서 그런지 이 맛이 슬퍼.
진짜? 그때 기억이 나?
응. 이 맛에서 슬픈 맛이 나. 근데 존맛이야.
Medium well done이야?
난 미디움 레어가 좋은데.
미디엄 레어가 좋은데.
뭐.
맛있다.
이거는 고모 거야, 고모 거.
고모 거야?
어, 고모 줘.
대박. 야, 이거 네가 만들었어?
고모가.
우리는 가자.
응.
우리 들어가자 그럼.
응, 가자.
너 마스크 있냐?
사람 PD님! 어, 나 안 가져왔는데, 마스크?
남의 귀 써주신 분 사랑해요. 아, 나 PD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이거 지은가?
그냥 우리는 데이트를 할 거니까.
우리
너 카드 없잖아.
나 카드 없는데 언니가 내주겠지, 언니들이.
안 내준대.
아니, 근데 오빠 진짜. 아, 오빠 부르지 마. 우리 셋이서 갈 거야.
아, 너희 오빠 말고 셋이서?
응. 아, 오빠는 왜 버스 타는데?
너네 오빠도 같이 타고 가야지.
아니, 왜 타는데? 응? 비주얼 커플. 그래?
비주얼 커플?
비주얼 커플이야.
왜 저래? 언니는 호의를 거절하지 않아.
맞아. 원래 거절하면 안 되는 거야. 근데 한 번 딱 튕기고 어 그래 어쩔 수 없다 하면서 주는 게 국룰이야.
한번 튕겼는데 상대가 다시
그러면 헤어지는 거지 거기서. <laughs> 요즘에는 별별별 시란 이름처럼 별별별별별 위로다 우린 왜왜왜왜왜 위로다 아마
삐빅 애기입니다.
아니야, 얘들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버틴다니까.
근데 이게 포인트가 있어.
뭐야?
언니가 이게 따봉을 하고 있고 포카.
내 건 없어?
너무 귀여워.
아니 나눠서 가져.
너무 귀여워.
나눠서 가지라고?
어.
네 건 없는 거야.
이거는
신태디라고 적혀 있는데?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
너 이거 하는데 오래 걸렸겠는데?
이거 하는데?
어.
뭘로 그릴지 상상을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고.
기획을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구나.
응. 미공포는 미공개 포토카드고, 그래서 시세가 그 아이돌 시세로 하면은 보통 10만 원 무조건 넘거든?
이야, 근데 그림 실력이 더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것 같은데?
날 위해 그린 게 아닌데 내가 왜 가져?
아니, 언니랑 언니 둘이서 나눠 가지라고 세 개 그린 건데?
거짓말하지 마.
아니, 진짜야.
그 10만 명은 돼야 되잖아.
맞아요.
10만 명 되면은 Q&A 한대요.
획기적으로 늘리는 거는
네.
아, 잠시만.
범위를 넓혀야 돼, 국제적으로.
어떻게 넓힐까요?
국제적으로.
말을 많이 하는 걸 하면 안 돼.
그럼요.
시각적으로만 해야 돼.
시각적으로.
내가 주로 보는 것들이 뭐냐면 동남아 같은 데서 bushcraft라고
1차전은 몇 회였는데?
네.
그 숲속의 생활 있잖아.
네.
그냥 말도 필요 없잖아. 그냥 뭐 대나무에서 집 짓고 뭐하고 뭐
근데 언니가
그런 거 있잖아.
여자애는
이제 그거 비슷한 거를 해야 돼. 네 유튜브에 주로 먹는 게 만약에 먹방인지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됐으니까 이게 먹방인지 그 애매한 면이 있다 이게.
아버지, 물파스 있어요? 물파스?
예를 들면 결혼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애는 낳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주제. 이거 오래가지. 그런 거는. 응?
근데 엄청 민감한 주제인데
맞아.
그런 주제는 관심 많은 사람이 가져. 그 프로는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게 뭐냐면 항상 대립 상태니까. 그래서 현명한 사람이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낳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생각해야만 이것이 극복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면서 중앙아시아 쪽 사람들은 유럽 사람들의 피가 섞였으니까 한국 사람하고 결혼하면 자식들이 다 예뻐요. 예를 들면 그쪽에다가 신청을 하잖아. 나 여기 남자하고 결혼하고 싶다고 신청을 하면 줄을 서.
진짜요?
그럼 그 중에서 잘생기고 학벌 좋은 놈 골라서 얼마든지 결혼할 수 있어. 한국에서는 결혼하면 동시에 남자한테 쥐어 살거든.
요즘도요?
지금도 아무래도 주도권은 남자가 쥐고 있어, 우리나라는. 근데 이 경우는 그게 아니야. 여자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거야. 다 잘생겼어. 키도 크고 하얗고 말이지. 그쪽에다가 연락을 딱 해놓으면 줄을 서, 줄을 서 골라서.
어디다 연락을 해놔야 돼요?
이세가 나오면 이세가 엄청 예뻐.
이세는 얼마나 예쁘겠어?
예.
아, 제발.
이것만 가져가면 되나?
아니, 아, 진짜. 아니, 심지어 우리 아빠 내일 쉬니까 내일 우리가 데려다 줄 수 있어.
그렇게 운명이 결정된 거야.
호박전도 해줄게. 제발. 아니, 내가 빵도 구워줄게, 아침에. 아침에 내가 일찍 깨서 빵도 구워줄 수 있고, 내가 진짜, 아, 제발. 고모. 제가 언니 데려갈게요.
누구, 어떤 언니?
그때 내 졸업할 때 61년도.
언니요.
아니, 너 내일 뭐 있지 않아?
아니, 제가 깨워줄 거예요. 아, 데려갈게요.
아니, 깨워주고 안 깨워주고 문제가 아니라.
아니, 내가 5만 원 줄게. 나 진짜 지금 당장 줄 수 있어. 당장 5만 원을 줄 수 있어.
야, 신태디 열심히 내가 볼게.
네.
응?
네.
그리고 나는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
네, 평가 좀 부탁드릴게요.
응, 평가를 할게.
네.
언니.
친구들이랑 약속 있어.
아니, 친구들이잖아. 남자친구 없잖아. 아니, 그냥, 아니.
아니, 내가 남자친구 귀찮게 뭐로 사귀냐.
그냥 아프다고 해.
딴 데 갈 데 있어.
아니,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오늘 말.
야, 누나 남자친구,
데이트하러 간대, 데이트.
아니.
야, 누나 남자친구 있어.
아유, 뭔 남자친구가 있어.
너, 왜 끝났어?
아직 이혼 소송도 안
어?
야, 이혼 소송 안 끝나면
끝났는데.
태연아.
남자친구 사귀면 안 돼?
아니, 나 죽는 꼴 보고 싶어?
소리야.
두 명 중 한 명이라도 안 오면 나 진짜.
그 아버지.
나는 내일 필라테스 수업 일찍 있어서.
필라테스 수업 우리가 바래다 줄게.
우리 너무 더워서.
안녕. 안녕.
싫어?
어.
싫어요, 안녕.
시루 인사해.
바티야.
누나 한번 봐줘. 귀여워.
상무역이 어디야? 아, 상도.
여기 7호선인데.
바티야, 산책 갈까? 산책? 바티야, 바티 타?
원래 더 공주 같아.
아, 너무 귀여워, 바트마.